그럼 장개석이 그렇게 망한 거야. 장개석 때문에 망한 거야, 중국이. 장개석의 부정부패. 자, 장개석이 깨끗한디 그 저기 마누라 때문에 웃기지 마. 얘는 나라를 갖다가 통째로 자기 입에다 털어넣는 애야. 그 대만 교과서 바꿔. 이제 그걸 중국에서 똑같이 보여. 지금 중국 공산당이 장개석이 하든지 똑같이 하고 있어. 자, 예전에는 장개석 혼자서 다 털어먹었어. 근데 지금 어떻게 해요? 중국 공산당 애들이 어떻게 해요? n분의 1로 다 같이 에브리바디 털어먹고 있어. 이게 지금 현재 중국 공산당 애들이야, 이거. 장개석 혼자 털어먹었냐? 아니면 중국 공산당 그 당원들 저기 n분의 1만큼 털어먹냐? 그 차이뿐이야. 지금 다 그 돈 다 어디가 있어? 지들 손주들 그 저기 어떻게 거기 어떻게 아가리다 다 쳐넣었어. 그 돈을 갖다가 인민중앙은행에서 이렇게 발행하는 화폐를 갖다가 다 어떻게 빼돌려 가지고 지들 손주들 화폐에다 다 아가리다 다 집어넣었어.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다들. 그러니까 장개석이 하던지 똑같이 하고 있어 이것들이. 그래서 예, 인민들 진짜 뭐해. 죽창 들고 일어나. 왜 안 들고 일어나. 이런 거 보면 들고 일어나야지. 청나라 때 명나라 때 다 그렇게까지 안 했어. 이거 해대 너무하잖아 니들. 아이고. 자, 장개석 때문에 망한 거야 중국이 그 당시에. 자, 지금 어떻게 해요? 지금도 잘못하면 공산당 애들 때문에 망할 것 같아 얘네들. 이게 왜냐면 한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은행 관리 잘못하면 바로 어떻게 해요? 나라가 부도 나는 거야. 예전에 우리 중앙은행에서 관리 잘못해서 한국은행에서 잘못해서 어떻게 돼요? 망한 거야 그 당시에. 그때 이제 국제 이제 금융 세력 얘들이 그걸 노리고 어떻게 돼? 한꺼번에 한국 돈을 원화를 갖다가 어떻게 환율 시장에 한꺼번에 퍼부니까 어떻게 돼요? 원화값이 똥값이 된 거야 그 당시에. 그래서 그때 부도가 나버린 거야. 자, 그 나라 화폐가 있으면 그 나라 화폐를 줬을 때 그에 상응하는 뭔가를 줘야 돼. 자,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소련을 갔어. 그럼 소련 화폐를 받았으면 소련으로부터 뭔가를 줘야 돼. 그 화폐가 들어왔으면. 근데 소련 나라는 어떻게 아무것도 안 줘. 그냥 화폐만 그냥 퍼질러 놓은 거야 그냥. 자, 대표적인 게 소련도 똑같이 그렇게 해서 망한 거야. 화폐는 겁나게 찍었는데 어떻게 해요? 그걸 이게 얘네들이 기축통화했기 때문에 전 세계로 뿌려 나갔어요. 그때 공산국가 기축. 근데 나중에 소련 돈을 받고 보니까 이 소련 돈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이게. 소련 돈으로 뭐 저기 물건을 살 수도 없어. 아무도 물건을 안 줘 소련 돈으로.
그냥 찍어만 놓고 그냥 퍼질러 놓은 거야, 그 당시에. 책임을 안 지고. 그래서 소련이 그 당시에 망한 거예요. 자, 소련이 개혁개방 왜 할 수밖에 없냐? 망했기 때문에 그래. 더 나라가 망했기 때문에. 왜 함부로 화폐를 찍었어. 그래서 전 세계에 퍼쳤어. 근데 종이 쪼가리야. 지금 소련 돈으로 뭐 저기 물건을 주든가 뭔가를 줘야 돼. 서비스 아니면 뭐 저기 소련 돈을 주면 다른 화폐로. 근데 다른 화폐 국가에서 다른 화폐로 어때? 안 바꿔줘, 소련 돈은. 왜? 휴지 조각이니까. 그러면 소련 돈은 어떻게 소련이 책임져야 돼. 그럼 소련이 그 당시에 그 책임을 화폐 찍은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면 어떻게 되냐? 뭐 저기 하다못해 저기 자기의 나라가 그 소련으로 가서 그 돈을 쓰게끔 해줘야 돼. 외국에 나간 걸. 그럼 관광으로 해서 그럼 관광밖에 없어. 자, 소련에서 만들어가지고 물건을 뭐 팔어, 서비스를 뭐 줘, 없잖아. 소련 돈을 줬으면 소련 물건을 주든가 아니면 소련 뭐 서비스를 주든가 뭐 해야 할 거 아니야. 안 주잖아. 그리고 배째하는 거야. 그러면 소련 돈 받았으니까 소련에 가서 이 돈 좀 쓰게 해주시오 하고 했어. 그냥 어떻게 못 들어오게 해요. 소련 돈 쓰지 마, 쓰지 마. <laughs> 뭐가 소련 돈 쓰지 왜? 안 그래도 소련 돈이 휴지 조각이야, 자국에서. 소련 사람들도 안 써. 소련 돈을 인정을 안 해. 근데 저기 외국에다 퍼뜨려 놓은 거에 그게 자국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더 쓰레기가 돼. 그러니까 그걸 막은 거야, 그냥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? 부도가 초기 휴지 조각 된 거야, 소련 돈이. 그럼 그게 부도야. 자, 국가가 부도난 건 크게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야. 그 나라 화폐를 저기 그 나라 화폐를 외국에다 이게 다 퍼쳐놨어. 그러면 그 화폐를 줬을 때 다른 화폐든지 뭔가로 바꿔줘야 돼. 근데 소련 돈을 가져오는데 어떻게 돼요? 안 바꿔줘, 아무것도. 달러도 안 바꿔주고 원화도 안 바꿔줘. 그 두 번째가 뭐냐? 그 나라가 국채를 발행했으면 국채를 못 갚으면 어떻게 돼요? 그 나라 망하는 거예요, 그냥. 국채 이자를 이제 못 내. 국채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돼. 그럼 어떻게 나라가 부도나는 거예요, 그건. 이게 크게 두 가지야. 나라가 부도난 걸. 국채를 줬는데 어떻게 그 빚을 못 갚아. 하나는 뭐예요? 그 돈을 발행했는데 그 돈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? 저거요. 나중에 아프리카 나라들이 어떤 짓을 하냐면 국채를 많이 졌어. 외국으로부터. 외국인들로부터 국채를 많이 졌어. 그러니까 어떤 짓을 하냐? 국가의 중앙은행에서 돈을 막 찍어내가지고 국채를 갚아버려, 한꺼번에. 자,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? 돈값이 똥값이 돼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망해. 보통 국채를 갖다가 그 나라 화폐를 찍어서 갚으면 어떻게 대부분 망해요.
그 나라 화폐는 어떻게 돼요? 환율시장에서 인정을 안 해줘. 그 짓을 하면. 자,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이 이 짓을 많이 해. 국채를 겁나게 쥐어놓고 막 여기저기다 막 써. 뭐 무기도 사고 뭐고. 그럼 나중에 국채를 했으면 약속된 이자를 내줘야 돼. 근데 이자를 안 갚아. 그럼 국채 원금 갚으라고 닥달을 해. 채권업자들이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? 대통령이 어떻게 돼요? 화폐 발행권을 가동해요. 그러면 중앙에서 화폐를 막 찍어내서 어떻게 되냐? 그걸 갚아버려. 그럼 막 찍는 과정이 그 갚냐? 못 갚아. 막 찍는 과정이 어떻게 해요? 빛의 속도로 그 나라의 화폐는 어떻게 휴지조각이 되는 거야. 빛의 속도로 화폐가, 그 예전에 독일이 그래서 망한 거잖아. 그 예전에 저기 1차 세계대전 패전으로 해가지고 빚을 많이 졌어. 그죠? 그 빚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? 뭘로 갚았어요? 화폐를 찍어가지고 어떻게 갚은 거야. 그러니까 독일 돈이 어떻게 해요? 휴지조각 된 거야. 자, 역사적인 그 사건은 너무나도 많아. 이게 기본적인 이거 저기 그 통수권자들이나 대통령들 이런 좀 기본적인 상식은 있어야지. 이게 뭐야 이게 또 지금 아프리카에서도 가끔가다 하나씩 이게 저기 이게 부도 나죠. 다 이 짓거리 하는 거야. 막 화폐 지 마음대로 찍어서 나라가 부도라는 거야 그 당시. 지금 중국 공산당 애들이 화폐를 찍는 게 한계가 있는 건 알아. 대가리가 기본적으로 있어 걔네들 중국. 근데 얘네들이 막 찍어서 지들 호주머니에다 넣고 싶고 지들 손주들한테 그 돈을 주고 싶어. 중국 공산당 애들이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냐? 미국의 기축통화를 무너뜨려야 돼. 그래야 지 마음대로 막 꼴리는 대로 막 중앙에서 화폐를 찍어서 지 손주들 아가리에다 다 집어 넣어줄 수가 있어. 지금 이 짓거리 하려고 해, 얘들이. 이거 중국 인민들도 거지 되는 거고 전 세계가 다 거지 되는 거야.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다들 이거. 얘네 장개석 때 하던 짓을 갖다 중국 공산당 똑같이 하고 이제 전 세계 니들이 중국 니들 이게 인민은행이 세계 위안화가 기축통화되면 전 세계 망해 개새끼들아. 그딴 식으로 하면. 야, 그 미국은 그래도 눈치 봐가면서 찍었어. 니들은 그냥 야 진짜 개념 진짜 없다. 막 찍어요 그냥. 지금 그 막 찍어낸 게 지금 중국의 경제에 지금 어디 부동산 버블이 이게 다 터진 게 그것 때문에 그래. 딱 끝을 다 파고 가면 중국 부동산이나 뭐 헝다사태 다 보면 어떻게 돼요? 중앙은행에서 화폐 막 찍어내가지고 아무 데나 막 투자 잘못해가지고 날린 돈이야 그거. 그러다 보면 중국 인민들이 다 고통받고 중국 인민들이 세금으로 다 그거 메꿔야 하는 거야 이 미친 새끼들아. 그럼 니들한테 기축통화를 맡기면 이 공산당이 개새끼들아. 전 세계에 있는 저기 어떻게 해요? 그 사람들이 다 니들 그지 니들 그 아가리 니 손주 아가리다다 그 저기 돈 넣어주기 위해서 그 세금 내서 다 뼛속같이 거기다 넣는 거야 이 씨발 새끼들아 그냥.
니들은 새끼들아, 중앙은행 그 저기 뭐냐, 기축통화 자격이 없어, 이 중국 공산당 이 개새끼들아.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이거. 중국 인민들 노예 만든 걸 이제 해서 전 세계를 다, 세계 사람들 다 노예로 만들라고. 에휴 개새끼. 얘네들 역사가 그래. 이 중국 새끼들 개새끼들. 예, 장개석 때부터 이거 단추를 잘못 끼워 맞춰서 단추 구멍을 제대로 못 맞췄어. 그럼 지금이라도 다시 제대로 맞춰야 돼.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다들. 돈을 더 찍어가지고 지 손주 아가리다 넣기 위해서 기축통화 그거 저기 그거 뺏어 온다는 그게 말이 돼? 목적이? 이 개새끼들아? 에이.